1회 17번인데요. 여기는 아까 16번 문제하고 비슷한데 떨어진 거리가 똑같은데 여기서 전류가 얘는 화면에서 나오는 거, 화면에 뚫고 가는 거로 돼 있어요. 근데 전류의 크기가 2A, 여기는 4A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근데 B한테 생기는 자기장은 어디 방향이냐 라고 물어보면 엄지손가락으로 전류 가는 방향을 엄지손가락으로 했을 때 나머지 네 손가락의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임을 이용을 하면은 여기는 이쪽 방향으로, 여기는 이쪽 방향으로 형성시키니까 사실은 이 세기가 주어지지 않더라도 B에서 형성시키는 그 자기장의 방향은 A 방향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방향이 서로 다르니까 이 세기가 중요한 게 아니다 라는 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자기장의 방향이 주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흐른 전류를 아니까 힘의 방향도 알 수가 있죠. 우리가 FBI라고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해놨을 때의 엄지손가락이 F, 왼손으로 해야 돼요. 검지가 B, 중지가 I라고 한다면은 여기는 지금 손가락이 검지가 이쪽으로, 중지가 하늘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엄지는 B쪽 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H는 A 방향, F는 B 방향. 그래서 1번이 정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